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화사님과 함께하는 복기 시간입니다. 이번 복기는 엘-멘톨이라는 성분으로 잡아봤습니다. 멘톨, 남성에게는 굉장히 친숙한 성분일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남성들이 남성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깎고 난 후에 샴푸를 하게 됐죠. 근데 대부분의 남성 미용실에는 두 종류의 샴푸가 있습니다. 일반 샴푸랑 또 쿨링 샴푸가 있습니다. 쿨링 샴푸를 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쿨링 샴푸를 하고 나면 머리가 상쾌하고 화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지요. 이렇게 화한 느낌을 주는 그런 주요 성분이 바로 멘톨입니다. 이렇듯 멘톨은 모발에 많이 사용될 수 있는 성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멘톨처럼 잎이나 꽃에서 향기가 나는 그런 풀을 허브라고 하지요. 이런 허브들을 이용해서 특정한 추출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기름이 바로 아로마 오일 정유죠. 아로마 테라피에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성분인데요. 대표적인 이런 허브로는 라벤더라든지 로즈마리, 페퍼민트 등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각 식물의 특징적인 향기를 부여하는 물질들이 각 포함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라벤더에는 linalool acetate, 그리고 로즈마리에는 시네올 캠퍼라는 그런 분자의 물질이 있습니다. 특히 페퍼민트에는 바로 멘톨이라는 분자가 이러한 역할을 담당하지요. 이러한 아로마 오일들은 주로 서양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소개된 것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도 그 일부 한약재로 사용됐던 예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페퍼민트와 비슷한 경우인데요. 우리 식물인 박하라는 것이 있죠. 우리 박하 많이 들어보셨죠? 박하사탕. 화한 느낌이죠. 이런 박하라는 식물은 우리나라에서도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한약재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멘톨은 화장품뿐만 아니고 식품이나 또 의약품 등 다양한 형태의 그런 효능 효과를 발휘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멘톨은요, 이렇게 일종의 그 유기화합물인데요. 페퍼민트나 기타 민트 오일로부터 추출할 수 있는, 분리할 수 있는 알코올류에 해당하는 유기화합물이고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천연에서 추출하는 방법과 합성으로 얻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구조적으로는요, L-멘톨이라든지 그리고 D-멘톨, DL-멘톨 이런 형태가 있는데요. 이건 구조적인 화학 구조상의 그런 명명이 된 이름이고요. 그런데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L-멘톨은 천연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멘톨의 주요 구조를 갖고 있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L-멘톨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합성으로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합성으로 만들어진 엘-멘톨이나 또 천연에서 이렇게 추출한 엘-멘톨을 가지고 화장품, 식품, 의약품 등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복기에서는요, 화장품에 특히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으로 사용하는 성분인 엘-멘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문항은 그 출제 문항과 동일하지 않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에도 본 문항에 대한 출제 의도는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먼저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 즉 기능성 화장품의 고시 성분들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그 각각의 성분들에 대한 세부 특성들을 이해할 수 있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를 확인한 후 정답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문항의 출제 의도를 갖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법령적인 부분들 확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먼저 고시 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이죠. 여기에는 각각 기능성 화장품 다양하게 있죠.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 1에서 11호까지 나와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그 기준 및 시험 방법, 고시되어 있는 성분과 또 제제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그 기준 및 시험 방법을 통해서 각각의 그 성분들, 원료들에 대한 특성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대한 규정, 고시가 있죠. 거기에는 자료 제출이 생략되는 그런 고시 성분과 함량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항의 정답인 엘-멘톨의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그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대한 규정에 자료 제출이 면제되는 성분으로는 등재되어 있지, 고시 지정되어 있지 않은데요. 다행이라기보다도 요번에 새롭게 행정예고를 통해서 복합 성분으로서 그 특정 그 엘-멘톨에 대한 특정 성분 함량과 그 탈모 증상에 관한 그 자료 제출이 생략되는 성분으로서 행정 예고가 돼 있으니까 추후에 확정이 되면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본 문항에서는 고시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의 별표 9를 살펴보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엘-멘톨에 대한 기준, 각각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들을 확인해서 아, 이것이 엘-멘톨이구나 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성상의 특성으로는 무색의 결정이다. 그리고 상쾌한 냄새가 있고 또 맛은 처음에 쏘는 듯하고 나중엔 시원하다. 이 성분이 바로 엘-멘톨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셔야 되지요. 그리고 엘-멘톨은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 중에 하나다. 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엘-멘톨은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알코올류라고 했죠. 즉 OH기 하이드록시기가 이렇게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엘-멘톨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추가적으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 추가적으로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성분이 바로 징크피리치온입니다. 징크피리치온, ZN 아연이 여기 가운데 포진되어 있는 구조를 갖고 있지요. 그리고 황색을 띤 회백색 가루로 냄새가 없는 특성이 있고요. 나머지 각각의 솔벤트에는 다음과 같이 물 또는 에탄올에는 거의 녹지 않고 클로로포름 같은 데는 조금 녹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수산화나트륨 시행에는 녹는 특성을 갖고 있는 성분 징크피리치온이고요. 이 내용은 바로 어디에 있을까요? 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의 별표 9에 나와 있는 그런 원료 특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추가적으로요, 징크피리치온은 사실 시험 문제에 출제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용이한 그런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 왜냐하면 다양한 그런 기능과 또 사용 제한이 있는 성분이기도 하기 때문이지요. 예를 들면 사용 제한이 있는 그런 원료로 해당되고요. 보존제에서는 사용 후 씻어내는 제품의 0.5%까지 사용 제한이 있고요. 기타 제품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타 성분으로 또 사용 제한이 있는데요. 바로 비듬 및 가려움을 덜어주고 씻어내는 제품, 샴푸 린스죠. 그리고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바로 본 문항의 엘멜톤과 같은 그런 기능이죠. 도움을 주는 화장품에 총 징크 피리치온으로서 1.0%까지 사용 제한이 걸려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성분은 바로 비오틴입니다. 비오틴. 비오틴은 구조적으로는 여기 질소 N이 들어가 있습니다. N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N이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 비오틴이 하고요. 비오틴의 그 기준 및 시험 방법에 나와 있는 특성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흰색입니다. 흰색이고 거의 흰색의 결정가루이다. 물과 에탄올에는 거의 녹기 어렵다. 이렇게 돼 있죠. 비오틴을 다른 말로 바이오틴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비타민 B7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비타민 B 쪽에는 다양한 형태의 비타민 1부터 2, 3, 4, 5, 6, 7 등의 그 성분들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비타민 B7을 비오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 4가지인데요. 그 중에 마지막 덱스판테놀입니다. 덱스판테놀 역시 비타민 B5 쪽의 성분 중에 하나지요. Pantothenic acid로 불리우고요. 비타민 B5에서 추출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는 질소, 즉 N이 여기 또 포진되어 있죠. 비타민 B류를 보시면 다 이 N 원자들이 이렇게 화학 구조 내에 포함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비타민 군에서도요. 특히 이것도 그러니까 비타민 B5 쪽에 연관된 성분이죠. 통상 판테놀이라고 많이 하고요. 판테놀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덱스판테놀입니다. 무색의 점성이 있는 액으로 약간 특이한 냄새가 있고요. 자, 물, 에탄올 등에는 잘 녹지요. 비오틴은 잘 녹기 어렵다고 했죠. 클로로포름 이런 쪽에는 녹기 어려운 그런 성분이기도 합니다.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 각 성분 4가지 기억하실 수 있겠죠. 엘-멘톨, 징크피리치온, 비오틴, 덱스판테놀. 그리고 한 가지 더 성분이 있지요. 징크피리치온 액으로 50%짜리가 있는데요. 본문에서는 징크피리치온과 같이 주 성분이 같기 때문에 생략을 했습니다. 그럼 총 5가지가 되겠죠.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 5가지입니다. 예전에 외울 때는 이런 부분으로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요. 비가 오면 징징대는 멘탈이 붕괴된 아이가 있는데 그럴 때는 땡 하고 혼을 내줘야 되겠죠. 비오틴, 징크피리치온, 징크피리치온 액 50%, 엘-멘톨, 덱스판테놀이었습니다. 유사한 형태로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 그리고 백색의 결정성 가루로 냄새가 없는 성분, 다음과 같은 화학 구조를 갖고 있는 성분 무엇일까요? 바로 salicylic acid입니다. Salicylic acid는요, 사실 그동안 이거 시험에서도 여러 번 이렇게 연결된 고리로서 출제가 된 사례가 있는 이력이 있는 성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살펴보는 이유가요, 추가적으로 또 다양한 형태로 나올 가능성들이 있는 성분이기 때문이지요. 한번 좀 살펴볼까요? 사용 제한이 있는 원료로서 보존제, 그리고 기타 성분으로 각각의 성분 함량에 대한 사용 제한이 다 다르고요. 예를 들면 보존제로서는요, salicylic acid와 그 염류로 salicylic acid로서 0.5%까지 사용 제한이 걸려 있죠. 기타 성분으로는요, 인체 세정용 제품류의 salicylic acid로서 2%까지, 사용 후 씻어내는 모발용 제품류의 salicylic acid로서 3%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두발용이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영유아, 어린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 원료는요, 영유아 제품류 만 13세 이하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음을 특정하는 표시하는 제품에는 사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느 경우에요? 보존제에서요. 보존제에서는 영유아 어린이에게 사용 제한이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 다만 샴푸는 예외고요.
기타 제품의 경우에 있어서는 마찬가지로 영유아 어린이 관련된 그런 표시 제품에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고요. 기능성 화장품 유효 성분으로 사용할 경우에만 한한다 라고 되어 있죠. 기타 제품 사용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영유아 어린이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요. 각 식약처에서도 매년 지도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또 내년도에 이런 영유아와 관련된 부분에 집중적으로 많은 부분들을 또 설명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설명회를 통해서. 그래서 영유아 제품류와 어린이에 있어서 좀 더 사용할 수 있는 성분 중에 보존제로서 제한이 있는 그런 원료 성분들, 이 salicylic acid와 그 염류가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시고요. 보존제에는 또 하나가 이렇게 더 있는데요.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iodopropynyl butyl carbamate입니다. IPBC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영유아 제품류 만 13세 이하 어린이 똑같이 사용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외 유형도 있지만요. 이 두 가지 salicylic acid와 그 염류, iodopropynyl butyl carbamate 다 어린이 아기입니다. 자, 3살 salicylic 이하, 아이 어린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보존제로서 사용 제한이 같이 걸려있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IPBC라고 얘기하는 요 성분 추가적으로 성분상으로는요. 사용 후 씻어낸 제품 0.02까지 사용 제한, 씻어내지 않을 경우에는 0.01까지, 다만 데오드란트로 배합할 경우에는 0.0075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데오드란트다 뭐 이런 성분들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여기다 가로치기를 하고 이 데오드란트 유형에 맞는 그런 그 보존제로서 0.0075 이렇게 걸려있는 성분이 뭐냐 라면은 바로 IPBC라고 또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류의 성분들을 유심히 잘 보면 되고요. 특히 이 두 가지 IPBC랑 salicylic은 영유아 어린이와 연결되어 있는 보존제로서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 성분이다 라고 같이 기억하시고 가실게요. 오늘 복기는요, 엘-멘톨을 통해서 탈모 증상 완화에 관련된 기능성 화장품 고시성분 5가지 기억하시죠? 비가 오면 징징대는 우리 멘탈이 붕괴된 어린아이는 땡하고 꾸지람을 좀 줘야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어린이와 영유아와 관련된 보존제에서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성분들 두 가지, salicylic acid 그 염류, 그리고 IPBC라고 얘기하는 그 성분들 꼭 같이 기억하시면서요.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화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